제목은 진정한 동역자입니다. 진정한 동역자. 오늘 본문 말씀은 빌립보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 지역에서 처음으로 도착해서 개척한 교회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 전하기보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시는 그런 환상을 보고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루디아를 만나고 또 감옥에서 찬송할 때 감옥 문이 열리는 그런 기적을 통해서 간수장이 예수를 믿고 그렇게 하면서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교회를 빌립보를 바울은 떠나야 했지만 그래도 교회가 잘 성장하면서 어려움 중에도 성장하면서 바울이 필요할 때마다 물질로 후원하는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에서도 여러 좋지 않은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서로 성도들 간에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다투고 나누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는 것입니다. 하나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직접 가서 상황이 어떤지를 살펴보고 또 권면해 주면서 해결해 주고 싶은 마음이 참 크지만 바울은 각 교회마다 정말 관심 있게 이렇게 살폈습니다. 행여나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나눠지지 않는지, 다투지 않는지 끊임없이 잘 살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었을 때 어찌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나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자기가 가는 대신 디모데를 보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네, 디모데를 빨리 보내기를 소망한다. 그래서 간 이유는 너희의 사정을 살펴보고 알고 안위를 얻기 위해서. 안위를 얻는다는 것은 사정을 아는 것도 있지만 사정이 좋아지는 것까지 기대하면서 안위를 얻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보내면 내가 간 것만큼 똑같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는, 신뢰를 가지고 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바울 대신해서 자주 여러 교회에 보내게 됩니다. 그만큼 신뢰를 한다는 말입니다. 디모데는 또한 바울의 믿음의 아들로서 믿을 만한 동역자로서 바울 이후에도 사역을 잘 이어받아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럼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길래 바울이 이렇게 신뢰를 하겠습니까? 진정한 동역자, 첫 번째는 뜻을 같이 하는 사람입니다. 뜻을 같이 하는 사람. 20절에도 보시면 이는 뜻을 같이 하여, 예, 이렇게 앞부분에 나옵니다. 뜻을 같이 하여. 뜻을 같이 한다, 같이 한다 이 말이 헬라어로 이솝시코스라고 헬라어 원문에 적혀 있습니다. 마음을 같은 마음, 마음이 같은 뭐 이런 뜻입니다. 마음이 같은. 네, 한 마음이라는 그 말이겠지요. 마음이 같다는 거, 그것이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끝난 올림픽은 대부분 올림픽 그러면 이제 국가를 내세웁니다. 국가 대항전으로 거의 치루어집니다. 미국의 NBA 선수들이 국가대표로 나와서 농구하는 거 보니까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금메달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면서 야, 올림픽이라는 것이 모든 프로 선수들까지 국가를 대표해서 이렇게 나와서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가치를 부여해서 나라의 금메달이라고 하는 것을 탁 수여하는 그런 사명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금메달이 있는 여러 한 나라의 선수들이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이 몰려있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양궁처럼. 그렇게 되면 결승전에 가면 같은 나라 선수들이 맞붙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여자 사격의 10m 권총에서 한국의 오혜진 선수가 금메달을 따고 김예지 선수가 은메달을 땄습니다. 그런데 그 경기가 이루어질 때, 결승전이 진행될 때 한국 사람이라면 두 선수 중에 한 명이 앞서가고 또 한 명이 앞서가고 이러면 우리가 두 사람 선수가 이전에 누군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우와, 한국 선수가 저렇게 잘해 하면서 누가 앞서 나가도 우와 잘한다, 또 2등이 또 1등을 가도 와 잘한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쨌거나 둘 중에 나눠서 한 사람 금메달 한 사람 은메달 따면 너무너무 잘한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것은 올림픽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 선수가 금메달 따고 은메달 따고 다 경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두 사람의 가족이나 친척이라면 그 한 특정 선수가 우승하기를 바라겠죠. 근데 여자 탁구 결승에서 중국 선수가 맞붙었습니다. 세계 1위 순잉사 선수와 세계 2위 첸멍 선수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2위인 첸멍 선수가 금메달을 따게 됩니다. 그런데 기사에 보니까 같은 중국 응원단이 와가지고 한쪽 선수만 너무 지나치게 응원하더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첸멍 선수가 이기고 하면 야유를 보내면서 막 그런 모습들을 보내는 것이 보기에 별로 좋지 않았다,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올림픽이라는 무대는 그래도 금메달, 은메달을 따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두 사람 다 잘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가적으로 본다면 축하해주고 그렇게 응원해줘야 될 그런 일인데 지나친 한 사람에 대한 팬심이 있다 보니 같은 국적인데도 불구하고 한 사람을 야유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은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일하는, 함께 사역하는 성도지만 지나친 인간적인 친분 때문에 그 사람이 더 좋은 모습이 보였으면 좋겠고 그 사람이 더 인정받기를 원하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 보면 객관적인 시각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 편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내 편이 아닌 사람에 대해서는 좁은 마음으로 그렇게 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영적 전쟁을 벌여야 됩니다. 누구하고 싸웁니까? 네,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사탄과 싸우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가 한 마음이 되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계략과 싸워야 하는데 잘못하면 성도들 간에 다툴 수 있고 성도들 간에 싸울 수 있습니다. 사탄은 성도들 간의 마음이 나눠지게 만들어서 교회를 와해시킵니다. 성도가 성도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심하면 모함하기까지 합니다. 거짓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마음이 된다는 것은 이런 사적인 감정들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그것을 같은 마음으로, 같은 시각으로, 같은 판단으로 볼 수 있는 그것이 하나된 마음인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서로 개인적인 감정으로 서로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 항상 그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큰 앞선 리더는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바라보며 바로 세우기를 원하는 그 심정이 있다면 우리 같은 동역자들도, 같은 교역자들도, 같은 목자 목녀도 그와 동일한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 교회 성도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동역자요, 뜻을 같이 하는 그런 동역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믿고 보낼 수 있었습니다. 어디든지, 어느 문제가 있든지, 어떤 사람에게든지, 어느 교회든지 믿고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보는 거, 행동하는 거, 말하는 거, 권면하는 거, 모든 것이 바울과 똑같은 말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길러내는 것이 진정한 제자 훈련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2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네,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내게 들은 바를, 내게 수많은 얘기를 들었는 것, 그런 것들, 이건 비단 성경 말씀에 관계되는 말씀의 기준으로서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이 모든 것들이 포함될 것입니다. 내게 들은 바를 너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고 가르치라. 그러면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것이다. 이렇게 같은 뜻을 품는 사람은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전수하는 것입니다. 성경만 많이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같은 마음을 품은 목자의 마음을 가진 그런 리더에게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대흥교회 목회자 셀에서는 교회의 여러 문제들을 다 이야기합니다. 다 이야기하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떻게 진단하고 또 어떻게 해결을 해가야 하는지, 이것을 한 개인의 목회자가 혼자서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 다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 시각이 같아집니다. 보는 눈이 같아집니다. 그리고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런 같은 마음이 되어지는 그런 과정이 우리 대흥교회 우리 목자 목녀님들도 그런 마음을 함께 시각을 함께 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육 선교사님도 동일한 마음을 품고 해야 됩니다. 내가 내 뜻대로 내 가치관으로 아이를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같은 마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뜻을 같이 하는 귀한 동역자로 또 우리 모두를 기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같이 이런 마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20절에 이는 뜻을 같이 하여 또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너희의 사정, 교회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정말 진실이 생각할 자. 진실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그노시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진정으로, 진지하게 이렇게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성도들 대할 때 대충대충 건성으로 그냥 사무 보듯이 그냥 일 처리하듯이 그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해서 그 상황을 살피고 문제를 해결해 가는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사실 이 마음은 바울에게 있는 마음입니다. 바울은 부모의 마음, 아비의 마음, 어미의 마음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 말씀 어머니의 마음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유순하게 엄마가 젖먹이 자녀를 다루고 기르고 세워가는 그런 마음으로 바울은 있었습니다. 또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마음 또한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네, 권면하고 또 위로하고 또 경계한다. 경계한다는 것은 조금 세게 징계하고 야단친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 또한 필요합니다. 때로는 엄마처럼, 때로는 아빠처럼 바울은 항상 이런 마음으로 교회 여러 성도들을 사역을 했습니다. 이런 마음이 전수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진실한 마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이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누구보다도.
이것은 성도 한 영혼 한 영혼 바라보는 그런 마음들, 또 그런 말씀을 하실 때 목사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을 늘 옆에 있으면서 보고 느낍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마음이 저에게도 더 넘쳐나기를 원하고 우리 모든 교역자 또 목자 목녀님, 선교사님, 모든 사역자들에게도 이 마음이 전수되고 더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진실한 마음입니다. 누구를 대하든 진실하게, 진정으로 그런 마음으로 대할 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로 대흥교회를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진정한 동역자는 함께 수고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21절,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일을 하느라고 주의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할 때 디모데는 정말 바울을 아버지처럼 섬기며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노라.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노라. 뜻을 알고, 아, 저분이 뭘 원하는지 뜻을 같이 알고 하는 정도에서 넘어서서 여러분 수고해야 진짜 동역자입니다. 함께 수고해야 됩니다. 교회 대흥교회 와서 와, 대흥교회 정신이 정말 좋네. 영혼을 향한 마음들 좋네. 아, 목사님의 마음이 정말 귀하네. 그런데 나는 뒷전에서 정작 뛰어들어서 함께 변화되어 함께 사역하려고 하지 않고 뒤에서 판단만 하고 있어 보십시오. 수고하는 자가 아닙니다. 진짜 동역자는 함께 수고하며 현장에 뛰어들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마음이 통하는 것에서 그치고 그냥 이해하는 정도에서 더 넘어서서 실제로 함께 헌신하며 수고하는 그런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요청할 때마다 저기 어느 교회에 좀 다녀오면 좋겠다라고 그런 부탁을 받을 때마다 마다하지 않고 그 먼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요즘은 어디 해외에 어디 다녀오라 그러면 좋아서 나가겠죠. 비행기도 타고 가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근데 그 당시에는 여행의 위험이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먼 길 가는 것이 위험합니까? 강도도 만나고 또 그 먼 길을 걸어 다니고 해보십시오. 얼마나 힘이 듭니까? 차가 없습니다. 험한 그 길을 마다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것은 정말 헌신입니다. 수고입니다. 그 일을 잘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해보고 싶은 마음도 우리에게 많이 올라옵니다. 그러나 내가 사역의 주체가 되려고만 하지 말고 나보다 먼저 비전을 받고 비전을 펼쳐나가는 하나님이 세운 리더를 향해서 함께 헌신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 또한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한 방향으로 가도록 만드십니다. 거기 안에서 우리가 함께 수고하고 동역하는 그런 동역자가 정말로 필요하고 그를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수없이 많은 헌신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출근하면 우리 직원들이 아침마다 그 쓰레기 정리하고 치우고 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얼마나 그런 곳에서 수고합니까? 교회 시설들 고치고 남들 휴가 갈 때 휴가 안 가고 다 빈 곳 공사하고 새롭게 하는 그런 귀한 수고가 있습니다. 학원 운행 다 하시고 식당에서 밥 짓고 설거지하고 하는 이런 많은 수고를 통해서 먹거리를 아이들에게 제공하고 이렇게 섬기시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또 더운 무더운 날 참 모자 막 쓰고 이렇게 화단팀들이 물 주고 이렇게 하는 거 볼 때 너무너무 귀하고 참 마음이 감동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수고하고, 많은 분들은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인데 물 한 번 안 주니까 여기 수국 물 조금 안 주니까 확 시든 거 보셨나요? 예. 이 땡볕에 막 시들어가는데 그거를 또 일일이 물 줘가면서 다 키워가시는 그런 수고, 너무너무 귀한 수고입니다. 목장을 돌아보시는 우리 목자 목녀님, 다음 세대를 기르기 위해 헌신하시는 교육 선교사님, 또 우리 청년들 리더, 주일학교 교사, 또 모든 이외 여러 섬기시는 분들이 다 귀합니다. 우리가 다 같이 같은 마음을 품고 진실한 마음으로 또 실제로 수고하고 헌신하며 섬기는 그런 진정한 동역자들이 많이 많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런 동역자가 되어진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을 대흥교회가 펼쳐가겠습니다. 그렇게 헌신한 대흥교회는 건강한 교회, 강력한 교회, 세계적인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일이 옆에 사람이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 깨워서 네, 네가 하세요. 이렇게. 예, 지금 멀뚱멀뚱한 친구들 있습니다. 네, 내가 하겠습니다. 예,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헌신하여 주님의 진정한 동역자가 되면 하나님은 쉽게 일을 하십니다. 우리 대흥교회가 더 많은 헌신자를 통해서, 동역자를 통해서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